통합방위태세 확립을 위해 이천십오 을지연습이 전국적으로 실시되고 있습니다. 영등포구도 훈련에 함께해 비상시 행동요령을 철저히 준비했습니다. 십칠 일 구청 을지연습 상황실에서 구청 직원과 군인, 경찰 등 유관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오 년 을지연습의 보고회를 갖고 본격적인 을지연습이 시작됐습니다. 조길형 구청장은 이번 을지연습이 형식적인 훈련에 그치는 것이 아닌 우리의 이웃을 지켜나간다는 사명감을 갖고 성실히 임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
훈련 기간 동안 여러분께서는 이 비상사태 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의 그 절차를 연습하고 계획의 실효성을 검토하여 을지 연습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열심히 훈련에 임해 주시기를 바라며.
이날 보고회에서 참석자들은 안보 분위기 조성을 위한 안보 영상물을 시청하는 등 전시 대비에 만전을 기했습니다. 또 구청 광장에서는 응급상황 발생 시 구민들이 신속하고 적절한 초동 대응에 임할 수 있도록 하는 심폐소생술 교육이 이뤄져 구민들에게 호응을 얻었습니다. 이어 조길형 구청장은 을지연습이 실시되고 있는 영등포경찰서와 영등포 소방서를 방문해 직원들을 격려하며 모든 기관들이 유기적인 협조를 통해 통합방위 협력체제가 더욱 공고히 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 당부했습니다. 한편 구는 불시 민방공 대피훈련과 응급처치 등의 연습과 더불어 구청 광장에서 심폐소생술 교육과 군장비 전시회 등을 열어 구청 방문 고객과 을지연습 참가 공무원들에게 안전의식을 홍보할 계획입니다.